유치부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나요? 반가워요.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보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예배를 시작할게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산지에 산들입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은전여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자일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의 계시다가 저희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살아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걸어오라 성도의 존재와 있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지금 이 시간에는 우리 Pre-K 친구들 출석을 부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힘차게 씩씩하게 대답해 주세요. 김동건 어린이, 박예준 어린이, 이준 어린이, 김은지 어린이, 박선일 어린이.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바이.
안녕하세요. 저는 지연이에요. 모두 반갑고 다 보고 싶어요. 지금은 기도 시간이에요.
사랑의 하나님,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다 하나님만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면 좋겠어요. 교회에서
빨리 예배드리자.
빨리 예배 드리고 싶어요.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
집 어린이들 잘 지내고 있죠?
네. 네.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답답하죠?
네.
지금은 찬양 시간이에요. 열심히 찬양하며 신나게 몸을 움직여봐요.
와!
예수님이 행하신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활을 시켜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우리 한 번 더 예수님이 행하신 일.
와우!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를 아르시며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부활시켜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예!
예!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없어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사랑은 십자가 어디까지 난 따라갈래. 내 생명 그리스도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없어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사랑은 십자가 어디까지 난 따라갈래. 내 생명 그리스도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우리 떠날 수는 없어 없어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사랑은 십자가 어디까지 난 따라갈래. 내 생명 그리스도.
안녕하세요. 지금은 헌금 시간이에요. 함께 기도합니다. Dear God, thank you for this day. Please protect churches and families be safe, and let this coronavirus go away. Please use this offering to let more people know about Jesus. No, I love you, Jesus, so much. We want to grow up to serve you more. In Jesus' name we pray, amen.
전도사님.
전도사님 사랑해요. 하트.
선생님들 사랑해요.
전도사님도 사랑해요. 기쁜 날 짝짝 좋은 날 짝짝 우리에게 다민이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기쁜 날 짝짝 좋은 날 짝짝 우리에게 전인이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유치부 kindergarten 어린이들 출석 체크 한번 해볼게요. 강노엘 어린이, 김은택, 박시현, 이지안, 이현. 모두 자리에 앉았죠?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김은지입니다. 오늘, 오늘 사, 연선생님이랑 음, 아이들이랑 잘 지냈나요? 유치부 친구들도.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만 못 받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거기에서 영상통화로 예배 드리고 찬양대 연습하고 기도도 하고 책도 읽고 음, 사랑하기로 약속해. 잘 가요, 친구들. 빠이빠이.
이천이십 년 사월 오일 종려주일 예루살렘을 향해 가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말씀. 뉴욕 신광교회 유치부 예배. 오늘의 말씀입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말씀. 아주 먼 옛날 스가랴라는 선지자는 구원을 베푸시는 겸손의 왕에 관해서 기록을 했어요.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왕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귀 새끼를 데리고 왔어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귀 새끼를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겉옷을 벗어서 덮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어요. 와, 벌써부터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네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려고 하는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했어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님을 찬양하고 환영했어요. 그리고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이 가실 수 있도록 길에 깔아놓았어요. 호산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어떤 사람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로마를 물리쳐 주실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호산나! 그리고 어떤 제자는 이런 생각도 했어요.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면 나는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어깨가 으쓱으쓱 할 거야. 과연 그럴까요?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그 일을 하셔야만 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하는 성전에서 물건을 사고 팔고 돈을 바꿔주는 상인들을 모두 쫓아내셨어요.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기쁨의 소식, 복음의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과 유월절 마지막 식사를 하셨어요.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떡과 포도주를 주시며 나를 기억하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어요. 갈보리 언덕 위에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곳에 오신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오실 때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외쳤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만 찬양해요. 하나님만 높여드려요. 이렇게 외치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호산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기쁨과 승리를 높여드리는 말이에요. 우리 모두 다 함께 호산나 외쳐볼까요? 호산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손가락 기도할게요. 일 더하기 이는 십자가.
십자가.
이 더하기 이는 안경테. 삼 더하기 삼은 고양이. 사 더하기 사는 문어발. 오 더하기 오는 기도손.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산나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만 찬양하고 높여드리길 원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안에서 매일마다 기뻐하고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일주일 동안도 잘 있었나요? 이제는 우리 사랑반 친구들 출석을 한번 불러볼게요. 우리 스데반 여기 있나요? 아, 저기 있네요. 아, 우리 브래드도 있나요, 여기? 어, 여기 앉아있네요. 선생님 다 보여요. 그 다음에 우리 아론이도 왔나요? 아론이 어디 있나? 아, 아론이 여기 딱 보고 있네요. 우리 귀염둥이 다민이, 다민이는 어디 있어요? 손 들어봐요. 어, 다민이도 여기 있군요. 우리 스칼렛, 스칼렛도 여기 있어요? 사진을 못 본 것 같아요. 우리 스칼렛 이 주 동안. 아, 맞다. 지난주에 있었죠. 그리고 우리 예은이, 우리 예은이 큰 눈동자 예은이 왔어요. 아, 우리 예은이도 이렇게 예배를 예쁘게 드리고 있네요. 아, 우리 사랑반 친구들 다 모인 것 같아요. 감사해요. 그리고 어, 우리 오늘 예배 잘 드렸죠. 보니까 친구들이 나와서 사도신경도 하고 주기도문도 하고 기도도 하고 너무 멋지죠. 친구들 보니까 반가웠나요?
아, 그래서 다음 주에도 어, 온라인 예배 드릴 때 기도나 사도신경, 주기도문을 하고 싶은 친구는 용기를 내어서 전도사님께 연락해 주세요. 그러면 같이 영상 찍어서 온라인 예배 어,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 주는 무슨 주일이죠? 아는 친구. 네, 다음 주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주일이에요. 그래서 어, 부활주일 예배를 드린 다음에 어, 엄마랑 아빠랑 언니 오빠랑 동생들이랑 같이 뭐를 하냐면 어, 이렇게 에그에다가 데코를 예쁘게 하세요. 그래서 봐봐요. 선생님도 했어요. 우와, 선생님은 그림을 못 그려서 이렇게 별로 이쁘게 하진 않았는데 우리 친구들 더 잘할 줄로 믿어요. 그래서 에그를 삶아서 여기다 스티커도 붙이고 그림도 그리고 아, 예쁘게 만들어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언제까지? 수요일 저녁까지 올려주면 우리 컨테스트를 해서 일 등, 이 등, 삼 등 이렇게 모아서 우리가 상을 주도록 할게요. 상을 우리가 오더해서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는 날 선생님이 꼭 주도록 약속할게요. 그러니까 예쁘게 해서 올리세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도 또 건강 수칙을 잘 지키면서 코로나 바이러스에서도 어, 해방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선생님도 기도하고 우리 친구도 기도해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